어렵지 않습니다. 세 가지 키만 누르시면 되는데요. 먼저 Alt, 안녕하십니까, 한글비서 한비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구독자가 30명을 돌파해서 또 기념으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또 댓글로 문의 주신 것이 있어서 그것에 대한 답변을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 단축키에 관한 건데요. 그 중에서도 단축키를 알려주는 단축키입니다. 이거 하나만 알고 있으면 다른 단축키들을 찾아볼 필요가 없겠죠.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단축키를 알려주는 단축키 무엇이냐? 어렵지 않습니다. 세 가지 키만 누르시면 되는데요. 먼저 Alt 플러스 K 플러스 T, 마치 깨똑이 연상되죠. 물론 카카오톡과 저는 아무런 관계가 없지 아니하지 않지 않습니다. 그러면 Alt K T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Alt를 누르신 채로 K를 누르는 것이 아니라 순차적으로 하나씩 눌러줍니다. Alt 하나, K 하나, T 하나. 그러면 이 사용자 설정이라는 창이 나오죠. 그 중에서 네 번째 단축키를 누르시면 여기 분류 그리고 명령 부분이 보입니다. 분류에서 쭉 여러가지 항목들 중에 서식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명령에 다시 보시면 가운데 정렬 단축키는 현재 Ctrl Shift C로 설정이 되어 있죠. 하나씩 내려볼까요? 개요 번호 모양은 Ctrl KO, 개요 적용 해제는 Ctrl Alt Insert. 이런 식으로 설정되어 있는 단축키를 이 화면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Alt 깨똑 이것만 알고 있으면 혹시 단축키가 생각이 나지 않으실 때 찾아볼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설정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 해볼까요? 저 같은 경우는 취소선을 제가 자주 쓰거든요. 그래서 취소선에 단축키를 부여하고자 하면 취소선을 누르고 지정할 키에 Alt Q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지정된 명령에 정의되어 있지 않음이라고 뜨죠. 그러면 지금 설정되어 있는 단축키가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Alt X는 종료하는 단축키인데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위에 지정이 되어 있다고 뜨기 때문에 똑같은 단축키를 설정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다시 Alt Q를 바꿔볼게요. 자, 그럼 Alt Q로 설정이 되었고 저장이 되어 있지 않은 단축키를 추가하면 현재의 단축키가 다시 추가된 게 보이시죠? 다음번에는 Alt Q를 누르면 취소선을 단축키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닫기를 누르시고 블럭을 잡은 뒤 Alt Q 보이시죠? 이렇게 단축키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단축키를 지정하여서 필요한 것은 찾아서 활용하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